안녕하세요. 한평행복입니다. 오늘은 팔공산에 밀크티를 마시러 왔네요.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딸기 밀크티를 마시러 왔어요. 비가 와도 너무 오네요. 일주일 내내 비가 와가지고 오늘 기분 전환하러 왔는데 근데 산 위에 운무가 너무 멋지네요. 여름이 싱그럽긴 하네. 운무를 보면서 밀크티, 딸기 밀크티를 마시도록 할게요. 새소리도 나고 제가 너무 좋아하는 풍경이 눈앞에 보이네요. 구름이 비가 그치면서 산 위에 많이 걸려져 있네요. 그리고 오늘은 날씨가 좀 많이 시원하네요. 제가 너무 좋아하는 풍경이에요. 새소리가 요란하게 들리네요. 여기 보면 나무 한 그루가 이렇게 서 있는데 저는 이 나무가 봄, 여름, 가을, 겨울 사계절 다 좋아요. 비가 갑자기 많이 쏟아지네요. 요렇게 나무가 아주 멋지죠. 밤에는 조명하라도 잘 돼 있네요. 여기 길고양이는 늘 주인처럼 앞에서 지키고 있네요. 보리 <laughs> 너무 깊게 잠을 자고 있네요. 너무 귀여워요. 너무 편하게 잔다. 늘 클래식 음악을 듣고 주무시는 길고양이. 여기 창문가에 앉아서 밀크티를 먹어보도록 할게요. 나는 딸기 밀크티, 기본 밀크티, 케이크, 밖에 풍경.